아 잠깐만, 여자친구들한테 선물을 몇 개나 받은 거야? 이제 또 누가 선물을 주려나?
아들, 뭐야 이 선물들은?
아빠, 내가 여자한테 인기가 많잖아. 가만히 있는데도 여사친들이 선물을 주더라고.
역시 내 아들이 날 닮아서 인기가 많구나.
아빠 인기 없잖아.
잠깐만, 일 위 부자 딸을 꼬셔서 돈 좀 뜯어내라고 해볼까? 아들, 너 일 위 부자 딸 꼬실 수 있겠니?
네 아빠. 당연하죠 아빠. 저한테 안 넘어오는 여자는 없다니깐요. 근데 일 위 부자 딸은 왜요?
왜는 무슨 돈 뜯어내서 일 위 부자 돼야 될 거 아니야?
걱정 마세요 아빠. 제가 확실히 꼬셔서 돈 뜯어올게요.
아들, 화이 화이 화이팅!
얘들아 안녕. 얘들아 안녕.
나도 안녕.
어, 깜짝이야. 너 이 부자 아저씨 아들 아니야?
맞아.
너 뭐해?
난 아름다운 꽃을 찾아다니는 꿀벌이야. 근데 그 꽃이 여기 있네.
어, 징그러워! 벌 싫어! 벌 싫어!
뭐야, 이게 안 통한다고? 보통 여자가 아닌데 plan B로 간다. 깡패가 나타났을 때 내가 멋지게 구해주는 거야. 제비선님 지금이요. 오케이. 아가씨 같이 데이트 한번 할까?
야, 너 뭐야?
아! 싸움은 왜 이렇게 잘해? 일단 후퇴다. 아빠 실패했어요.
어떻게 됐어? 너 다 꼬실 수 있다며?
아빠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
회장님, 일 위 부자 딸에게 그만.
제비선님 왜 그래요? 아빠 나 못하겠어요.